나이가 들수록 많은 친구는 필요 없습니다. 어릴 때는 친구가 많을수록 좋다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인간관계가 피곤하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정말 모든 관계를 유지해야 할까요? 오히려 억지로 관계를 지속하는 것이 더 큰 스트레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친구 관계가 변화하는 이유, 그리고 어떤 관계를 지속하고 어떤 관계를 내려놓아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인간관계로 고민하고 계시다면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공자는 세 종류의 친구는 사귀는 것이 좋고 세 종류의 친구는 멀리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주변에 정직한 사람, 신뢰할 수 있는 사람, 배움을 주는 사람이 있다면 지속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면 아첨하는 사람, 거짓된 사람, 진정성이 없는 사람과의 관계는 멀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결국 나이가 들수록 의미 있는 친구 한두 명이면 충분합니다. 젊었을 때는 친구가 인생에서 중요한 존재입니다. 공자가 벗이 있어 먼 곳에서 찾아오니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 라고 말한 것처럼 우정은 삶의 큰 기쁨이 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각자의 삶이 바빠지고 직장과 가정, 개인적인 고민들로 인해 친구 관계도 변하게 됩니다. 예전처럼 자주 만나지 못하고 오랜만에 만나도 어색함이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변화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공자는 군자는 화합하되 뭉치지 않고 소인은 뭉치되 화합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진정한 관계는 억지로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친밀했던 친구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가치관과 관심사가 달라질 수 있으며 이러한 변화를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친구 관계가 불필요한 경쟁이나 불편함을 초래한다면 자연스럽게 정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공자는 말을 신중히 하고 행동을 바르게 하면 먼 곳에서도 찾아오는 사람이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자신을 성장시키다 보면 자연스럽게 좋은 인연이 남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친구 관계를 단절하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친구의 수가 아니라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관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공자의 말처럼 정직한 사람, 신뢰할 수 있는 사람, 배움을 주는 사람과는 지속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친구가 삶의 중심처럼 느껴지지만 결국 가장 가까운 존재는 가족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더욱 소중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친구가 줄어든다고 해서 외로움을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공자는 군자는 군자와 더불어 노닐고 소인은 소인과 더불어 노닌다 라고 했습니다. 같은 가치를 공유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것이 중요하며 친구의 숫자보다 관계의 깊이가 더욱 중요합니다.
때로는 새로운 친구를 찾는 것보다 자신을 성장시키는 것이 더 의미 있는 선택일 수 있습니다. 배우고 때때로 그것을 익히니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라는 말처럼 끊임없는 배움과 자기 개발을 통해 더욱 깊이 있는 삶을 살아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좋은 인연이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나이가 들면서 친구 관계가 변하는 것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며 중요한 것은 자신을 성장시키고 의미 있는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친구의 수를 중요하게 생각하기보다 얼마나 깊이 있는 관계를 유지하는지가 더욱 중요합니다. 공자가 말한 세 가지 좋은 친구의 기준을 떠올려 보세요. 내 주변에 정직한 사람, 신뢰할 수 있는 사람, 배움을 주는 사람이 있는지 돌아보고, 반대로 거짓된 사람, 아첨하는 사람, 진정성이 없는 사람과의 관계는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람을 분별할 수 있는 눈을 기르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족을 소중히 여기세요. 친구는 변할 수 있지만 가족은 변하지 않는 든든한 존재입니다. 자신을 먼저 성장시키는 것이 결국 더 좋은 인연을 만드는 길입니다. 오늘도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의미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